예레미야 31장 15절부터 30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31장 15절부터 30절, 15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 의인들이여, 내 행위를 멈추어라. 내 입이 삭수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이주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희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브라임이 스스로 신속함을 내가 긍휼히 여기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시매 멍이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노라.
에브라임이 나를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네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내 성읍들로 돌아오라.
반역한 자라, 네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요 여호와께서 내게 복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유다와 그의 모든 성읍의 노인과 남편을 양육하는 자가 풍성히 함께 살리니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어 보니 네 장이 닳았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헤어져 그들을 흑암 뽑으며 무너뜨리며 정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것과 같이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여호와의 말씀.
그때 그들이 말하기를 다시는 아버지가 신포도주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하지 아니하겠고
신포도를 먹은 자마다 그의 이가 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제가 어제 저희 큰형님의 딸이 결혼식이 있어서 결혼식에 다녀왔습니다. 50년 만에 뵙는 저희 친척들, 먼 친척들도 있고 가까운 친척도 있고 또 형님 아시는 분들 저도 알고 50년 만에 뵙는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50년 만에 뵈니까 그분들 젊었을 때 모습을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50년이 지나서 보니까 그 젊었을 때 모습이 약간은 남아있지만 이제 노인이 됐죠. 대부분 노인들이 되신 모습으로 이렇게 보면서 50년 만에 보게 됐는데 앞으로 또 보게 될 일은 어렵겠다. 오늘 보는 게 50년 만에 보지만 또 살아있는 동안 마지막으로 보는 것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들이 계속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이제 반갑게 맞이하고 인사하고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늘나라에서 또 만나게 될까? 한편으로는 반가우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안타까운 뭔가 마음이 스쳐 지나갈 때가 많았습니다. 하늘나라에서 과연 얼마나 오늘 반갑게 만나는 이분들을 하늘나라에서 얼마나 만나게 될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약속을 변화시키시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사람은 그 약속을 변치 않으시는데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뭘 오해하느냐? 하나님의 약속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나의 구원받은 것도 변하지 않는다. 물론 이게 맞는 말인데요. 사실은 그렇게 경험되지 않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구원하시기로 약속하셨으면 그 약속은 변하지 않는데 그 변함없으신 약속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느냐? 하나님을 늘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을 구하게 하시고 이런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심으로 그 약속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린다. 이 라마는 어디냐면 북이스라엘에 있는 곳입니다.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있는데, 여러분이 성경에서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킬 때, 구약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킬 때 하나님은 야곱이라는 말로 표현을 하십니다. 야곱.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이 우는 게 아니라 누가 우냐면 야곱의 아내인 라헬이 우는 소리가 들린다. 여러분, 이미 라헬이라는 분은 돌아가신 지 굉장히 오래 지난 때예요. 1000년도 더 전의 분이에요. 근데 라헬이 왜 우느냐? 여기서 말하는 라헬은 야곱의 실제적인 아내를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 야곱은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키는 상징적인 인물이라면 라헬은 야곱의 아내죠. 이 라헬은 북이스라엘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이게 라헬이 운다고 하는 거는 뭐냐면 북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해서 포로로 끌려가서 북이스라엘 땅에 자기의 자녀들이 남아있지를 않은 거예요. 포로로 끌려갔기 때문에 이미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먼저 멸망해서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 땅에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땅, 백성이 비어져 버린 그 땅이 마치 상징적으로 사람처럼 이렇게 울부짖는 거예요. 왜냐하면 포로로 다 끌려가서 그 땅에 자기의 거민 백성이 없어서 그 땅이 슬퍼하며 우는 거를 의인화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라헬이 자식 때문에 애곡한다는 거예요. 왜 자식 때문에 애곡해요? 구약의 이 라헬이라고 하는 여인은 어떻게 울었냐면 죽을 때 웁니다. 예전에는 이게 좀 이게 마음에 와닿지가 않은데 이제 나이를 좀 먹으니까 이게 와닿아요. 첫째 아들 요셉을 낳고 둘째 아들을 낳으면서 이 라헬이 이제 죽게 됩니다. 다른 부인들을 통해, 야곱의 다른 부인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있거든요. 맨 마지막 막내를 낳는 거예요. 12번째 아들 막내를 낳는데 요셉이 있긴 하지만 그 막내 아들을 낳으면서 산통 때문에 엄마가 죽습니다. 라헬이 죽어요. 죽으면서 그 아이를 죽으면서 죽어가면서도 우는 거예요. 엄마 없이 자라는 이 애를 생각하면서 또 형제들에게 이 요셉과 자기가 낳으면서 죽게 되는 이 나중에 베냐민이라고 이름을 짓는데 이 아이들을 생각하니까 이제 죽으면서 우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이름을 뭐라고 짓냐면 벤오니 해서 슬픔의 아들.
죽으면서 나 없이 자랄 이 아이들이 겪게 될 그 고난들 생각하면서 울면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슬픔의 아들이라고 베노니, 이렇게 베노니라고 이름을 짓는데, 야곱은 믿음이 있는 거죠. 베노니라고 슬픔의 아들이라고 이름을 안 짓고 베냐민, 이름이 비슷한데 오른손의 아들, 내 힘의 능력 이런 뜻입니다. 베냐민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이렇게 라헬이 자식을 낳을 때 죽어가면서 우는 것처럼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땅, 이 라헬이 상징하는 북이스라엘 땅이 자녀들이 다 포로로 끌려간 이 상태에서 이스라엘 땅에, 북이스라엘 땅에 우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땅 라헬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네 울음소리와 너의 눈물을 멈춰라. 왜냐하면 너의 입에 이렇게 울부짖는 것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너의 자녀들을 회복하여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런데 어떻게 회복해서 돌아오게 하실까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 성경이 참 말씀이 좀 어렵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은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서 북이스라엘 땅에도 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예언하신 이 말씀이 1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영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여기 북이스라엘 땅 또는 나중에 남쪽 유다의 예루살렘 땅도 여성으로 이렇게 비유되는데 다 자녀를 잃어버렸어요. 이 자녀들이 돌아옵니다. 이 수많은 자녀들이 어디서 돌아오느냐? 북이스라엘 땅과 남유다 땅이 놀라는 거예요. 어디서 이 많은 자녀들이 돌아오느냐? 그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땅, 약속의 땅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좀 어렵죠. 이해가 어렵죠. 구약 이스라엘 땅은 상징적인 땅이에요. 구원의 땅이고요. 이 상징적인 땅이 때가 되면 진짜 영적인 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자들이 이 영적인 땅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구원의 땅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민족의 자손들이 돌아오는 게 어떻게 성취되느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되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최종적으로는 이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느냐? 마지막 때가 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민족적으로 돌아와서 실제적으로 예수님을 믿게 될 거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땅과 남유다 땅에 그 땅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돌아와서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이것이 최종적으로 이루어지는 약속의 성취입니다. 하나님께서 상징적으로 이 라헬, 자녀가 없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시면서 포로로 끌려갔던 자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내가 그렇게 할 것이다. 어떤 식으로 그렇게 합니까? 이 말씀을 미리 말씀드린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돌아옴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해야 됩니까? 여러분이 천국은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들어가요. 과거의 믿음으로 들어가는 법은 없어요. 믿음은 항상 현재형이에요. 옛날에 예수님을 저 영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천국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영접했으면 영접한 사람은 지금 믿음을 나타내게 돼 있어요. 죄 지은 사람이 하나님께 나타내는 믿음은 뭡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지금 하나님께 믿음을 나타내는 게 뭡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착하게 살라고 하지 마십시오. 착하게 산다고 천국 못 들어갑니다. 그럼 악하게 살아야 됩니까? 악하게 사는데 천국에 어떻게 들어갑니까? 그러나 착하게 산다고 천국 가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천국 갑니다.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서 착한 것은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래봐야 하나님 보시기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죄인이요 악인이기 때문입니다. 탕자의 비유를 기억하십니까? 큰아들은요, 어떻게 보면 겉으로 보면 착한 아들이에요. 그러나 큰아들은 아버지의 잔치에 참여하지 못합니다. 본인이 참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회개하고 돌아오는 둘째 아들, 큰아들보다 더 나쁜 놈이에요. 그런데 더 나쁜 놈이 구원받냐? 그건 아니에요. 더 나쁜 놈이지만 회개하고 돌아올 때 오히려 아버지의 구원의 잔치에 참여하는 거예요. 착하게 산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야 구원받아요. 믿음으로 살면 착하게 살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착하다고 믿음으로 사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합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중에 하늘나라에서 얼마나 많이 만나게 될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예수님을 믿노라 고백하는 분들 중에도 하늘나라에서 만나게 될 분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적습니다.
하늘나라에 들어가 보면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노라 고백하는 사람들 중에서 천국에서 만나게 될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숫자보다 훨씬 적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구원받는 믿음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회개함으로 그 믿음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참된 생명 얻는 믿음은 그 생명을 나타내게 돼 있습니다. 작년까지 살아있었는데 지금은 죽어있다. 죽은 거예요, 그건요. 살아있는 믿음은 예전에도 믿음 있고 20년 전에도 믿음, 살아있는 믿음이요, 10년 전에도 살아있는 믿음이 되고 지금도 살아있어야 되고 앞으로도 살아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은 죽은 믿음으로 못 들어갑니다. 천국은 살아있는 믿음으로 들어가는 곳입니다. 천국은 과거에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경험으로 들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천국은 과거의 나의 행실로 들어가는 곳이 아니라 믿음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그 믿음은 지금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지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 약속을 붙잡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날마다 하나님 앞에 깨닫고 회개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악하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 사람 없습니다. 착하게 산다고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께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악하게 살 수 있느냐? 그것은 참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참 믿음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입술의 열매를 보십시오. 여러분 말하는 걸 보면 내 믿음이 어떤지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입술의 열매가 우리 믿음의 열매거든요. 여러분의 입에서 끊임없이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남을 비난하는 소리가 나오고 그런다 그러면 여러분은 내 믿음을 돌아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라면 내 입술에서는 뭐가 나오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말들이 나오고 뉘우치는 말들이 나오고 믿음의 말이 나오고 순종의 말이 나오고 감사의 말이 나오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말이 나오고, 우리가 말하는 것이 내 믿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내 믿음 좋다고 하시지 마십시오. 내 입술의 말이 내 믿음의 열매입니다. 좋은 말 한다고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의 말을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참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의지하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하소서, 이 기도를 자주 드리게 돼 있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을 찬송하는 말들이 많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을 자주자주 찬송하시고 감사하시고 내 입에서 끊임없이 원망과 불평과 누군가를 향한 비난이 나온다 그러면 그것은 내 믿음이 병들어 있거나 위중한 병에 걸렸거나 아니면 죽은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믿음이 살아있으면 내 입에서 감사의 말이 나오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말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주님은 반역한 딸아 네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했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반역한 딸이라도 돌아오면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고 회개하십니다. 용서하십니다. 아무리 큰 죄를 지은 자라도 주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면 주님은 받으십니다. 그러나 스스로 의롭다 여기고 올바르다 여기고 주님께 돌아오지 않는 자들은 큰아들과 같습니다. 큰아들은 남들 보기에 어떻게 보면 흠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둘째 아들과 같이 아버지께 돌아오는 게 아니에요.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 멀리 있어요. 큰아들이요. 아버지께 회개하고 돌아오는 게 없어요. 작은 아들은 큰아들보다 더 못된 인생을 살았어요. 그런데 회개하고 돌아와요. 하나님 앞에 참된 믿음의 특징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으면서 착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착해 보일지 모르지만 믿음에서 나오는 착함이 아닙니다. 반역한 딸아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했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안을 것이라. 여자가 남자를 안다는 것은 여기 남자는 주님께서 보내시는 약속의 자손이에요. 예수님이에요. 여자는 누굽니까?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자가 이 남자를 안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붙잡고 의지하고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으면 회개할 필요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날마다 회개하게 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로 십자가를 의지하여 돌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씀에 하나님께 돌아온 자들은 어떤 찬양을 하느냐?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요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러면서 축복의 말, 감사의 말, 찬송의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연약한 심령에게 은혜를 베푸세요. 돌아오는 자들에게. 남을 비난한다고 구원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 죄를 깨닫고 나오는 자를 긍휼히 여기세요. 내가 누군가를 비난하고 누군가를 판단하잖아요. 그럼 내가 스스로 옳은 거잖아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남을 핑계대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비결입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있으리니 회복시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생각한 방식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땅에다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으시는데 어떻게 심으십니까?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는 자들을 돌아오게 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의 땅, 구원의 땅에다가 그들을 심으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땅에 거하십니까? 온유한 자가 땅을 상속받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약속의 땅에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내가 심을 것이다. 누구를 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 누구를 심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며 회개하며 나오는 사람을 약속의 땅에 심어주십니다. 누구든지 남의 죄를 핑계할 수 없고 자기 죄만, 아버지가 이가 시려서 내 이가 시리다, 이런 말을 못하게 한다고 하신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부모 잘못 만나서 이렇게 됐다, 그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 내가 남편 잘못 만났다, 아내 잘못 만났다, 시부모 잘못 만났다, 친정부모 잘못 만났다, 자식 잘못 만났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은요, 절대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부모의 이가 시리다고 내 이가 시리다, 부모의 죄 때문에 내가 구원받지 못하는 게 아니라 왜 내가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하고 멸망하게 되느냐, 그 사람은 자기 죄를 깨닫지 못하고 자기 죄를 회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죄 때문에 지옥 가는 사람 없습니다. 왜? 이 세상 모든 죄인은 다 지옥에 가야 마땅합니다. 천국에 갈 만한 의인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착한 사람도 천국 못 갑니다. 그런데 왜 천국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의가 내 의가 되기 때문에 천국 가는 겁니다. 믿지 않으면 천국 못 갑니다. 우리는 원래 다 지옥 가야 될 인생입니다. 그러나 천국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약속은 모든 사람에게 주신 겁니다. 어느 사람도 어느 누구도 이 약속을 붙잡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붙잡았다가 놓으면 안 됩니다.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예수님 붙잡아야 됩니다.
저는 누가 구원받았는지 구원받지 못하는지, 누가 천국에 들어가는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지 저 모릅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뭘 보고 아느냐? 열매를 보고 압니다. 열매를 보고. 열매가 뭡니까? 교회 열심히 다닌 거는 열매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 봉사에서 교회 봉사 열심히 하십시오. 그러나 그것도 열매는 아닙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십시오. 뭐 헌금도 하고 교회 예배도 꼬박꼬박 드리고, 여러분 그거는 열매가 아닙니다. 필요하지만 열매는 아닙니다. 열매가 뭡니까? 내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겸손하게 낮아지는 것, 그리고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 이런 것들이 열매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서 변화되는 것, 이것이야말로 열매입니다. 열매를 풍성하게 맺으면 하나님께서 그 열매에 대해서 상 주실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열매를 풍성하게 맺으시는 참된 믿음이 되셔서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땅에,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께서 영원한 땅에 심으시는 복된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